일반 사건과는 달리 수사기관은 구속사건이라고 생각하면 포상이라든가 큰 성과로 보기 때문에 피의자 입장에서는 억울한 면이 있는데 일방적이고 공격적이고 인권 침해적 요소도 많이 있을 수 있고 위법하게 증거가 수집되는 경우도 꽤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법무법인 베테랑 심광호 변호사입니다. 저는 부산 울산 지역에서 십일 년 동안 경찰하면서 여러 보직에 걸쳐서 수사팀장직을 하다가 경찰 생활을 마무리하고 지금은 법무법인 베테랑 파트너 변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해볼 주제는 구속영장에 관한 대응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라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올인을 시킨다라고 할 정도로 어떤 한 수사에서 구속을 시켰다는 건 큰 성과로 보기 때문에 구속을 할 만한 사건에는 많은 에너지와 집중도를 투입하고요. 그래서 구속이 되고 나면 포상이라든가 큰 성과를 얻게 되고, 반대로 변호인 입장에서는 가장 의뢰인을 위해서 막아내고 싶은 곳, 그 두 가지 이해가 충돌하는 곳이 바로 구속영장입니다. 저희 법무법인의 구성원 변호사분들은 경찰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셨기 때문에 수사기관이 초반에 수사하는 태도를 보면 구속까지 빨리 미리 대응을 해야 되는 사안임을 저희는 확인할 수 있는데, 체포가 이미 돼서 가족분들이 와서 구속영장이 기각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상담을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곧 수사기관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할 것 같은 뉘앙스를 느꼈을 때 사무실을 방문해 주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러면 대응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의뢰인분들 그걸 모르다 보니까 수사기관이 어느 정도 수사가 완료되고 난 구속영장 청구 직전에 촉박한 상황에 급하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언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기동성 있게 좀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면 실질심사가 잡히기 전 기간 동안 변호사들이 전부 다 심에서 팀 단위로 대응을 해야 되고 빠르게 사건을 파악해서 수사기관의 허점들을 발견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기동성이 필요한 업무입니다. 그렇다면 구속영장을 수사기관이 청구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은 건가? 구속영장도 어떤 논리구조에 따라서 신청이 되고 변호인 입장에서는 반대 논리를 통해 기각 사유를 늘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수사기관에서 어떤 항목, 어떤 목차를 중심으로 구속영장을 치는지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수사기관은 구속영장을 신청할 때 검찰이나 법원에서 내부적으로 만든 구속수사 기준 구체적으로 정해놓은 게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걸 참고해서 구속영장의 논리를 많이 작성을 했고, 왜냐하면 결국에는 구속영장의 청구나 발부 결정을 검찰이나 법원에서 하기 때문에 그 기준에 맞춰서 쓰는 게 맞는 거지 그냥 이 사람이 나쁘다 이렇게 해서 구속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도 대응 논리를 작성할 때 저는 사실 그 내부 기준에 맞춰서 작성을 합니다. 그 내부 기준이라는 건 항목별로 디테일하게 많이 적혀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구속영장 신청서를 작성할 때 구속을 필요로 하는 사유가 있어야 돼요. 이 구속을 필요로 하는 사유를 판단할 때는 일곱 가지 목차를 씁니다. 첫 번째가 혐의의 상당성, 두 번째가 주거가 부정하냐, 세 번째가 증거인멸하였거나 증거인멸할 염려가 있냐, 네 번째가 도망하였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냐, 다섯 번째가 범죄가 얼마나 중대하냐, 여섯 번째가 재범을 할 위험이 있는가, 일곱 번째가 피해자 또는 중요 참고인에 대해서 위해를 가할 우려가 있는지, 그 밖에 고려사항, 건강상태라든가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 특수한 사정들.
혐의가 상당해야 된다. 혐의의 상당성이라는 거는 생각해보면 무죄 추정의 원칙이기 때문에 형이 확정되기 전에는 어떠한 처벌도 가할 수 없는데, 굳이 형이 확정되기 전에 이 사람에게 가장 강력한 인신구속을 가한다? 판사가 보기에도 나중에라도 큰 무리 없이 실형이 선고되겠구나라는 어떤 확신이 주어져야 구속영장이 발부된다는 논리가 나오거든요. 유죄 확정이 되고 그게 실형으로 인정될 수 있는 고도의 개연성이 있을 정도에 이르러야만 혐의의 상당성이 인정됩니다. 경찰은 이만큼 수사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하지만 판사가 보기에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부분이 생긴다면 그 영장은 기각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수사기관은 이 사람은 이미 범죄자로 전제해놓고 막 혐의의 상당성의 내용들을 구성하고 논거들을 채워넣는, 그러면 이제 변호인은 대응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경찰의 수사 서류나 수사 과정에서 내용들을 파악하고 나서 거기서 발견된 허점들을 분석해서 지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판사에게 계속 다른 가능성이 있음을 제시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른 내용이 나올 수 있는 여지들을 우리가 찾아서 계속 제공을 해주면 판사 입장에서는 나중에라도 진위 여부가 가려지고 나서 형을 확정해도 되는데 굳이 지금 처벌이랑 다름없는 구속을 집행하는 데 있어서 확신이 안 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미 혐의가 명백한 상황이고 더 이상 다툴 수 없다면 빠르게 사과하고 반성하는 모드로 가야 최소한의 가능성이, 뻔한데 거짓말을 계속하는 상황이 다 구속 사유로 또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변호사랑 상담을 하면서 전략을 구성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가 주거 부정이 있는데, 주거 부정의 논리의 대부분이 또 도망할 염려이기 때문에 두 개를 중복해서 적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거 부정이나 도망할 염려를 판단하는 논거는 지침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아주 중한 범죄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지, 그리고 이 사람이 엉덩이가 가벼운지, 언제든 옮길 수 있고 숨어 지낼 수 있는 사람인지를 판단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을 판단하기 위해서 거주 상태, 임대차 계약서, 임차 형태, 고시텔에 사는지 여인숙에 사는지 여관에 사는지, 오랫동안 특정 지역에서 정착을 해왔던 건지, 가족들과 얼마나 유대가 있고 그 지역에서 동호회를 한다든가 위원회를 한다든가 해서 여러 활동을 한다, 정착을 갖고 있고 직업이 뚜렷한지, 수사 이후에 얼마나 협조를 잘했는지. 그래서 만약에 조사를 받으실 때 수사기관에서 혐의랑 상관없이 주거의 형태나 이런 걸 물어본다면 그거는 구속을 염두에 두고 조사를 받고 있다라고 한 번쯤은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도망할 염려나 주거 부정을 수사기관에서 논리를 구성할 때 되게 주관적으로 많이 써요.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구속을 어떻게든 하는 게 가장 좋은 성과이기 때문에 구속영장에 굉장히 좀 일방적으로 많은 내용을 적습니다. 예를 들면 체포를 하러 원룸에 가보니 가재도구도 없고 언제든 떠날 수 있는 상황처럼 금방 도망갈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묘사를 해놨더라고요, 구속영장에. 근데 이제 판사님 같은 경우에는 그 영장만 보게 되니까 저희가 이제 의견서에서 이제 다퉈준 거죠. 그 집은 이 범행을 저지르기 전에 이미 오랫동안 거주했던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고, 그리고 그 집안에 있는 가재도구의 사진을 찍어 보내주면서 혼자서 원룸에서 살기에는 충분한 도구들을 갖추고 잘 살고 있었다라고 이제 반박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수사기관의 그런 일방적 주장을 조금 다시 희석시키고, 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신원보증서 같은 걸 작성해서 앞으로의 출석을 반드시 담보할 거고, 변호인을 선임한 것 자체가 법적 절차에 임해서 정상적으로 대응을 하겠다라는 의지 표현이고, 변호인 자체가 신원보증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의 어떤 주장을 하면서 이 사람은 결론적으로 절대 도망갈 사람이 아니다를 많이 어필을 합니다.
다음으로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는지 없는지는 그 기준들이 있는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인멸할 증거가 뭐가 있는지를 특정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증거라는 거는 물적 증거와 인적 증거가 있는데, 물적 증거 같은 경우에는 물건으로 돼 있는 증거물, 전자정보까지 다 포함해서, 인적 증거는 사람의 진술, 이 두 가지에서 어떤 증거들이 지금까지 수집됐고 더 수집할 수 있는 증거들이 뭐뭐뭐가 있는데 이 피의자가 이거를 훼손시킬 수 있는 지위에 있는지, 그렇기 때문에 증거를 인멸할 수 있다, 이런 논리 구조로 되는 거거든요. 수사기관이 증거인멸 염려를 작성할 때는 휴대폰을 오픈하는데 협조를 하지 않았던 거나 범행을 계속 계속 부인해왔던 과정이나 중요 참고인들 진술을 훼손시킬 수 있는 정도에 가까운 관계였던 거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증거인멸 염려를 논리를 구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대응하기 위해서는 절대 본인이 직접 중요 참고인이나 기타 피해자나 관계인들과 접촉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런 경우면 증거인멸을 위해서 접촉했다는 논리에 딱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접촉을 하지 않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물적 증거와 관련해서는 수사기관은 추상적으로 증거를 인멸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수사기관에서 만약에 사전 구속영장이라서 이제 미체포 상태에서 영장을 하면 보통 증거를 최대한 많이 수집했기 때문에 인적 증거에 대한 훼손 부분만 빼고 나면 물적 증거 부분은 이미 다 수집이 됐다는 논리로 증거인멸을 더할 증거가 없다로 논리를 구성함으로써 증거인멸의 염려가 없다고 보통 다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범죄의 중대성이 있는데요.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이 범죄의 중대성을 적을 때 소설 같은 얘기들을 많이 적습니다. 뉴스를 인용하고 통계를 인용하고 해서 이 죄가 사회 악으로 치부가 되고 억지로 넣는 식으로 범죄의 중대성을 많이 구성하는데요. 실질적으로 법원이나 검찰에서 범죄의 중대성을 보는 기준은 양형 기준표에 따라서 가중 요소로 고려될 수 있는 사안들, 감경 요소로 고려될 수 있는 사안들을 각 범죄마다 분석을 해서 이 범죄는 실제 예상되는 양형 범위가 어느 정도 낮기 때문에 우리는 낮게끔 설명해야겠죠, 변호인 입장에서. 이 범죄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큼 중대하지 않다라고 논리를 구성하면서 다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재범의 위험성이 있는데, 피해자의 성행이나 지능이나 그 전에 전과나 이런 것들을 해서 다시 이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건데, 재범의 위험성을 많이 판단할 때 범행 전후로 개전의 정이 있는지 이 사람이, 아니면 변명만 하고 있고 전과가 있거나 누범이거나 상습범인 경우, 그러한 경우가 아니라면 충분히 범행 이후에 반성하고 있고 초범인 점을 강조해서 이제 재범할 가능성이 없다는 논리를 구성을 보통 하고요. 그다음에 피해자 및 증거 중요 참고인에 대한 위해 우려는 인적 증거 인멸의 우려랑 사실 또 겹치는 부분이 많아요. 특히 관계성 범죄 같은 경우에 문제가 많이 되는데, 이미 범행 자체가 좀 폭력적이었고 범행이 신고된 이후에서도 계속 접촉을 하거나 술 마시고 찾아가거나 했던 요소들이 많이 있으면 그것도 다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이 범행 이후에 피해자랑 개별로 접촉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합의가 되고 나면 구속 가능성이 낮아지거든요. 그런데 접촉을 하게 되면 또 구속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 모순점이 있기 때문에 피해자나 참고인에 대한 위해 우려를 막으면서도 합의를 진행하고, 이런 두 가지 모순되는 상황을 같이 하기 위해서 변호인 선임이 필요한 부분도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그 밖의 고려사항은 피해자가 건강이 안 좋다든가 지금 당장 집의 유일한 가장이어서 가족을 부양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등의 기타 사정들 종합적으로 검토하는 거라서 이 부분도 사안에 따라서 찾을 수 있는 논리를 발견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
수사기관은 구속사건이라고 생각하면 생각보다 엄청 일방적이고 공격적이고 적극적으로 수사를 많이 합니다. 그에 따라 피의자 입장에서는 일반 사건과는 달리 인권 침해적 요소도 많이 있을 수 있고 위법하게 증거가 수집되는 경우도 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호인을 선임해서 정상적으로 재판에 대응 중이라는 논리를 구성해서 구속영장 기각의 확률을 높일 수도 있는 거고요. 무조건 빠빠익선입니다. 빠르면 무조건 좋고, 수사기관에서 체포되기 전에 출석 요구를 하면서 이제 수사기관에 접하게 되는데, 그때 바로 수사 경험이 있는 변호사에게 상담을 해서 더 빠듯하게 대응해야 되고, 저희가 실제로 구속 수사를 해봤고 수사기관의 뉘앙스나 attitude나 사건의 경중을 보면 구속을 목적으로 하는 수사가 이루어질 건지가 보이거든요. 구속 사건이라면 당연히 베테랑이 분명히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